뉴욕증시 오 분 브리핑입니다. 자, 옵션 만기를 맞이한 뉴욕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오늘 발표했던 경제지표가 굉장히 부진하게 나왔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또 주중간에 돌발적인 발언을 또 할 수 있다는 우려에 투자자들의 어, 매도 심리가 크게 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선 어, 미국 상하락 종목들 보시면은 거의 뭐 팔 대 이 정도 비율로 어, 하락 종목들이 우위가 많이 나왔고, 오늘은 대형주부터 러셀 지수, 중소형주들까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미국 기술주택 판매 지수가 예상치를 하회를 했고 전월 대비 큰 폭으로 감소하게 되면서 어, 미국의 경기가 좀 꺾일 수 있는 우려가 나타난 상황에서 네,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네, 예상치도 크게 하회했고, 어, 보시는 것처럼 사 개월 연속적인 하락이 나왔죠. 이러면서 어, 미국 어, 전체적인 지디피의 무려 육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소비가 꺾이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미국은 여러분들 오늘 제조업 피엠아이는 꽤나 괜찮게 나왔거든요. 근데 미국의 전체 지디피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소비이기 때문에 미국은 소비 지표에 굉장히 예민한데, 오늘 기대 심리지수가 크게 하락하게 되면서 이거 소비가 꺾이는 게 아닌가. 특히 어제 월마트, 코스트코가 급락이 어, 나온 것처럼 오늘, 어, 미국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어, 펩시코 이런, 어, 소비재, 필수 소비재들, 필수 소비재들 빼고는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이 대부분 다 급락이 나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 빅테크 종목들도 최소 뭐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 증시가 충격이 좀, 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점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리스크도 있긴 하지만은, 어, 최근에 뉴욕 증시에 어, 좀 모멘텀이 많이 사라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긴 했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거 이거 때문에 오른다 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뉴욕 증시가 좀 조정이 나왔고, 최근에는 아무리 뉴욕 증시랑 국내 증시랑 디커플링 된다 하더라도 월요일날 국내 증시가 충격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일 점 사구 퍼센트, 어, 코스피 양한 선물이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둘 다 일 퍼센트대 이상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국내 증시 월요일날 충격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또 특징주가 몇 개 있는데, 자, 우선 모더나가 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더나가 오른 건 뭡니까? 네, 중국에서 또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하, 대단하죠. 아무튼, 어, 코로나 새로운 바이러스가 발견되면서, 어, 백신을 만드는 모더나가 크게 올랐다는 점들, 어, 그 제외하고는 이제 이노데이터, 인공지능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포니 에이아이, 네, 어, 중국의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주인데 무려 삼십이 퍼센트대 상승이 좀 나왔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전기차 관련된 테마주 조정이 나왔는데 테슬라, 어, 자동차 리콜 이슈가 좀 있으면서 테슬라도 좀 큰 폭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사실 테슬라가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이제, 어, 그록까지 발표하게 되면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기차뿐만 아니고 모든 이슈에 다 테슬라가 지금, 어, 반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테슬라가 좀 조정이 전체적으로 나온다는 거는, 어, 증시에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는 점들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국내 증시 하락 가능성이 좀 많이 높다. 아, 그리고 오늘 뉴욕 증시 하락은 어, 소비지수가 꺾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요런 발언들, 네, 새 관세 도입하면은 뭐 소득세를 폐지할 수 있다, 요런 진짜 뭐 돌발적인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 어느 정도 좀 변동성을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예상했죠? 이런 말 계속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한 번의 충격은 크게 올 것이다. 최근에 국내 증시는 이런 것들이 이겨내고 올라갔지만은 사실은 조정이 좀 나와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예탁금은 늘지 않는데 신용자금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런 것들은 분명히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월요일, 화요일 날 좀 털고 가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 생각한다. 네, 그래서 뉴욕증시는 오늘 많이 힘들었고, 국내 증시도 월요일날 어, 주말 동안에 뭐 트럼프랑 시진핑이 전화 통화를 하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은 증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어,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좀 좋았던 이슈가 나왔으면은 주말 더 좋게 보낼 수 있었는데, 일단은 어, 뭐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이런 악재 해소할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나오기를 조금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